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Richgo의 김기현입니다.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 평균 빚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무려 인당 9,666만 원입니다. 이제 거의 1억 정도에 달하는 빚이 있는 겁니다. 자, 1억이면 정말 작은 돈이 아닌데요. 그런데 특히 이제 연령대별로 보면 40대가 평균적으로 진 빚이 1억 2천 정도라고 합니다. 더 충격적인 건 이 숫자가 계속해서 증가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멈출 기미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도대체 뭐 때문에 이런 상황까지 오게 되었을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30대, 40대, 50대 세대별로 평균 어느 정도의 빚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할 거고요. 이렇게까지 빚이 늘어난 이유가 무엇인지, 그리고 가계부채가 이렇게 점점점 증가를 할수록 앞으로 어떤 일이 생길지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세대별로 빚이 어느 정도 있는지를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당연히 이제 연령대가 많아질수록 빚이 많은데 40대가 가장 빚이 많습니다. 일단 30대는요, 평균 빚이 8,450만 원 정도 있고요. 그 다음에 40대가 이제 훨씬 늘어난 1억 2,100만 원 정도의 평균 빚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50대로 가면 다시 또 낮아집니다. 그래서 50대는 9,920만 원 정도의 평균 빚이 있는데 50대 같은 경우는 이제 2년 만에 지금 최대치고요. 그 다음에 30대나 40대 같은 경우는 역대 최대치입니다. 그래서 현재 30대와 40대가 역대 가장 많은 지금 빚을 진 상태입니다. 60대로 또 갈수록 이제는 은퇴를 하시고 또 이런 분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대출이 이제 많이 줄어드는데요. 60대 같은 경우는 평균 8,580만 원 정도의 빚이 있다고 합니다. 전체 평균의 빚은 1억이 조금 안 되는 9,660만 원 정도이고요. 이 수치는 2012년 통계 집계 이후로 역대 최대치입니다. 그리고 2년 연속해서 지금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비해서는 경제 규모가 커지니까 당연히 대출의 규모도 커지는 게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중요한 거는 대출이 늘어나는 것만큼 당연히 소득도 증가를 해야 되는데 소득의 증가율은 줄어드는데 대출의 증가율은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있다는 거 굉장히 심각한 문제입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이제 50대 한 중후반 정도 되면은 그때부터는 이제 은퇴를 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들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월 소득도 지금 없는 상황인데 빚만 지금 이렇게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 굉장히 뭔가 위험한 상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왜 이렇게 빚이 계속해서 증가를 하고 있는 걸까요? 관련한 기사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아일보의 기사고요. 40대 빚 평균 1억 2천, 3040 영끌에 1인당 가계대출 역대 최대다 라는 기사 내용입니다. 가계대출 잔액 추이인데요. 2024년 1분기부터 25년 2분기까지 있는데 전체 가계대출의 잔액 추이가 1852조 8천억에서부터 1903조 7천억까지 지금 계속해서 증가를 하고 있는 거고, 인당 빚도 9,390만 원에서 지금 1인당 평균이 9,660만 원까지 상승을 한 상황입니다.
특히 이제 올해 2분기에 3040 세대의 1인당 가계대출 규모가 역대 최대치를 찍었거든요. 왜 이런 일이 발생을 했냐? 627 대출 규제 전 3040 세대가 상반기 부동산 영끌 매수에 뛰어든 탓으로 풀이된다, 해석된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즉 무슨 얘기예요? 3040 세대가 더 늦기 전에 서울에 내 집 마련을 하자라는 이런 심리 때문에 역대 가장 많은 대출을 끌어다가 집을 산 거죠. 이게 가장 큰 원인이라고 해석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그 규제 이후로 다시 대출받는 사람들이 오히려 증가하고 있고 집값도 같이 증가하고 있다는데 맞을까요?
자, 요게 이제 6월 27일 부동산 규제가 시작된 이후인 7월부터 현재 이제 9월 22일까지 이제 서울의 이제 매매 전세 가격 증감률을 가지고 만든 플라워 차트인데요. 송파구, 성동구, 광진구, 서초구 이런 지역들이 전부 다 오른쪽으로 가고 있죠. 그리고 가장 상승폭이 작은 중랑구나 도봉구 이런 지역들도 다 오른쪽으로 가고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 지금 매매가가 여전히 지금 상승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근데 대출을 제한했는데 어떻게 집값이 더 오르는 거예요?
대출을 제한했는데 그러기 때문에 진짜 그런 대출을 감안하고도 현찰이 있으신 분들만 지금 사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포인트는 거래가 지금 계속해서 감소를 하고 있다라는 거고, 자, 이거를 제가 올해 초부터 한번 증감률을 한번 평균 증감률을 보여드릴게요. 자, 요게 지금 서울의 평균 매매가 증감률, 전세가 증감률인데, 매매가가 이제 좀 3월달까지 올랐다가 조금 증가폭이 줄었다가 다시 또 이제 5월달부터 뜨거워졌다가 6월 23일이 제일 뜨거웠고 그 이후로는 다시 조금씩 증감률이 내려가다가 9월달 들어서 다시 지금 매매가 상승률이 조금 더 지금 높아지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그러면 아무래도 정부에서는 이런 상승을 잡으려고 더 센 규제를 낼 가능성이 높겠네요.
맞습니다. 더 센 규제를 내놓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런데 이제 저는 지금 작금의 이런 상황들이 굉장히 우려가 되고 있는데요. 마치 이제 2021년 정도의 가을의 상황이 저는 연상이 됩니다. 일단 가계부채 관련해서 최근에 이제 중요한 보고서가 발간이 되었는데요. 바로 이제 한국은행에서 금융안정 상황이라고 하는 이 보고서가 25년 9월 달에 발간이 되었는데요. 이 내용을 잠깐 보시면 요 맨 위에 게 이제 비은행의 이제 가계대출 연체율입니다. 그리고 요 밑에 게 전 금융권이고요. 맨 밑에 게 이제 은행입니다. 은행의 이제 가계대출 연체율이 제일 낮긴 하고 비은행이 상당히 높은데 전반적인 추세가 22년 정도부터 계속해서 지금 연체율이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슨 얘기예요? 빚을 갚지를 못하고 개인들이 계속해서 증가를 하고 있는데 최근에 또 25년에 지금 또다시 영끌을 해서 부동산을 매수를 했다고 하는 겁니다. 자, 근데 진짜 문제는 뭐냐? 이 보고서 내용 중에 소득 대비한 요 가계 신용 비율, 처분 가능 소득 증가율이라고 해서 요게 이제 파란색 선입니다. 최근에 지금 내려가고 있죠? 처분 가능 소득이라고 하면은 그러니까 세금 떼고 내 통장에 그냥 꽂히는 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국민연금, 건강보험 이런 거 떼고 실제로 내가 처분 가능한 소득. 근데 이게 지금 내려가고 있어요? 올라가고 있어요? 내려가고 있죠. 무슨 얘기예요? 내 마음대로 쓸 수 있는 돈의 증가율이 지금 줄어들고 있다. 그런데 요 점선 있죠. 이거는 뭐냐면 가계신용 증가율입니다. 개인들이 얼마나 대출을 받고 있느냐, 이거를 보여주는 건데, 대출은 증가를 하는데 처분 가능 소득 증가율은 줄어들죠. 무슨 얘기예요? 처분 가능한 소득 대비해서 훨씬 더 많은 대출을 지금 개인들이 무리하게 땡기고 있다라는 게 이 차트에서 확인해 볼 수가 있는 거죠.
완전 영끌인 거네요.
완전 영끌인 거죠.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뭐냐면 대출을 상환하기가 갈수록 빠듯하다라는 지금 의미입니다. 대출의 상당수는 지금 3040이 서울 부동산을 지금 영끌하느라고 샀거든요. 자, 근데 여러분 기억나시죠? 2020년, 21년에도 영끌했다가 서울의 경매 건수가 지금 계속해서 증가를 하고 있는데, 혹시라도 서울의 아파트 가격이 하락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지금도 내가 내 어떤 처분 가능 소득 대비해서는 무리하게 대출을 하고 있다라는 게 데이터상으로 명확하게 드러나는데, 혹시라도 아파트 가격이 조정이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바로 경매로 넘어가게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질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부분들이 너무 안타까워요. 그리고 이게 얼마나 위험할 수 있는지를 정말 많은 좀 이런 언론이나 이런 데서 좀 얘기를 좀 해줬으면 좋겠는데, 너무 좀 안타까운 일이지만 현재 이렇게 또 벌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가지고 있는 집이 경매로 넘어가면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일단 내가 살고 있는 집이 경매로 넘어간다는 얘기는 뭐예요? 내가 주택담보대출을 3개월 연속 연체를 했다는 얘기입니다. 내가 대출을 갚지 못하니까 그러면 은행에서는 이거를 경매로 넘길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내 집이 일단 경매로 넘어가는데, 지금은 여러분들 경매 시장에서도 판매가 쉽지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5억이라는 돈을 내가 대출을 받았다고 할게요. 5억만 갚아야 되는 게 아니에요. 보통 우리가 대출을 받으면 채권 최고액이라고 해서 120%나 많게는 130% 설정을 합니다. 등기부 등본에. 그럼 120%만 선정해도 5억이면 5억이 아니라 6억이에요, 여러분들. 왜냐면 또 경매 진행하고 뭐하고 이자 뭐 못 갚고 이런 거를 다 또 금융권에서는 다 받아낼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거 자칫 잘못하면은 진짜 가격이 조금만 조정이 돼도 내가 바로 경매로 넘어갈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는 경매로 넘어가도 이제는 쉽게 팔리지 않습니다. 예전보다. 왜냐면 이제는 대출의 한도를 총액을 6억으로 줄여놨고 지금 정부에서 계속 지금 규제 중이기 때문에 좀 여러분들 명심하시고 진짜 무리한 이런 영끌은 정말 안 했으면 좋겠는데, 쫓기듯이 계속 올라가니까 무리하게 영끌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나타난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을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상 최대 지금 빚을 지고 있다. 그리고 30대와 특히 40대가 지금 인당 빚이 가장 많고요. 처분 가능 소득의 증가율은 감소를 하고 있는데 대출 증가율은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점점점 내가 내 처분 가능 소득을 가지고 빚을 갚기가 빠듯한데 이 빚을 늘린 사람들이 많다. 즉 영끌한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게 명확하게 지금 데이터에서 나타나고 있고, 이런 부분들은 조금이라도 충격이 오면은 내 집이 경매로도 넘어갈 수 있는 이런 일들이 언제라도 발생이 가능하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어떻게 보셨나요? 경제 상황을 보면서 너무 안타까운 부분들이 뭐냐면, 마치 내가 쫓기듯이, 아, 여기 지금 안 사면 안 돼, 여기 투자 안 하면 안 돼, 이렇듯이 투자했다가 인생이 나락으로 떨어진 사람들이 정말로 많거든요. 정말로 여러분들 영끌은 진짜 쉽게 하시면 안 됩니다. 절호의 기회에 하셔야 되는 게 영끌이에요. 그 절호의 기회도 하시면 안 되는데, 지금의 마치 상황은 서울의 아파트 가격이 계속해서 영원히 오를 것만 같은 이런 환상 속에 많은 분들이 사로잡혀 있기 때문에 이런 영끌이 올해 상반기에 사상 최대로 일어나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혹시 저희 리치고 보신 분들 중에서는 이렇게 영끌 하시는 분들 많지 않으시겠죠? 제가 계속해서 경고를 하고 있으니까요. 앞으로도 저희 리치고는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을 발빠르게 가지고 와서 팩트에 기반해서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 영상 촬영을 이제 추석 며칠 전에 지금 하고 있는데요. 아마 이 영상이 나올 때쯤이면 추석 명절이 시작이 될 것 같습니다. 추석 명절 아무쪼록 가족분들과 행복한 시간 잘 보내시고요. 그리고 지친 몸과 마음을 잘 충전할 수 있는 그런 시기로 삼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행복한 추석 명절 잘 보내세요.